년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도 우리 성도님들과 가정과 사업체 위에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축복하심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참 세월이 빠른 것 같습니다. 한 해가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정말 쏜살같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빨리 지나가는 인생이요, 너무나도 쏜살같이 지나가는 시간이기에 우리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존귀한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도를 이제 은혜 가운데 마무리를 하고 이천이십 년도를 새롭게 시작하는 이때에 우리 울산 남교회와 성도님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두 가지를 원하시는 그 뜻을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잊어버려야 하는 것이요, 또 하나는 우리가 기대하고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가 과거를 잊어버리기를 원하십니다. 본문의 말씀 십팔 절을 다시 한번 봉독하기를 소망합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아멘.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우리 성도님들을 많이 심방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얽매여 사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 매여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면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그 과거에 보면 자신에게 주었던 사람들과 상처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과거에 잘못된 만남을 통하여 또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통하여 더 나아가서 나와 함께 살고 있는 가족들로부터 받는 그 상처와 아픔이 얼마나 큰지 그의 영과 마음 가운데 지워지지 아니하는 상처들이 그 마음속에 가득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나에게 주 상처를 줬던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그리고 그 말들이 머나먼 십 년, 이십 년 전의 과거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와 그 사람을 잊지 못하여서 맨날 그 마음속에 과거에 나에게 상처 준 사람, 과거에 나에게 아픔을 줬던 사람, 그 사람과 그 이야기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이면 제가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또 그 성도님들 만나면 어느 순간 또 이야기를 하고 또 그 사람 이야기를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만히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사람 속에 마치 떠나갔던 상처 준 그 사람이 막 살아서 숨쉬는 것 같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혹시 여기 계시는 성도님들 가운데서 그런 분 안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사람들은 떠나갔는데 그의 했던 말이 내 속에 살아남아 있어서 계속해서 내 마음속을 상처를 주고 내 기억을 아프게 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과거의 성취에 도취되어서 그 성취된 업적에 머무르는 사람들입니다. 과거에 보면 굉장히 잘 나갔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내가 젊은 시절에 그리고 내가 많은 일들을 행하고 그 일들로 말미암아 업적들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만나게 되면 늘 했던 과거에 내가 뭘 했고 이런 일들이 무엇이며 내가 그것 때문에 얼마나 큰 것을 이루었는가라고 하면서 그 과거를 막 얘기합니다. 심지어 내가 제가 우리 어떤 성도들의 이야기를 세 시간 동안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 시간 들었으니까 이제 그 얘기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달 뒤에 또 심방을 가니까 그 얘기를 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심방이 또 예약이 되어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서 <laughs> 쓱 갔더니 기억이 납니다. 물론 과거에는 참 많은 일을 하셨고 대단한 일을 한 것을 제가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인가도 제가 인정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과거일 뿐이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십팔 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전 일, 옛날 일, 이거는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단순하게 한 번에 겪었던 일이 아니라 참 많은 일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에 있는 이 이전의 일들은 어떻게 보면 과거의 아픈 일, 상처를 받은 일, 그리고 포로로 잡혔던 많은 일들인 것처럼 생각될지 모르지만, 그러나 우리 앞절에 보면 십육 절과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다 가운데의 길을 물, 큰 물 가운데에 지름길을 내고 병거와 말과 군대의 용사들을 이끌어내어 그들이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하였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바로 이전의 일, 옛날 일은 옛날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오늘 그 장자가 죽지 아니하고 살고, 그리고 애굽에 있었던 모든 장자가 죽었던 사건, 그 일로 말미암아 출애굽을 하게 되고, 그리고 그들 앞에 있었던 어마어마한 큰 바다였던 홍해가 앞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으로 홍해를 가로질러서 그 길을 건너갔던 사건들, 그리고 그 따라갔던 이집트의 모든 병사들이 수장되었던 그 일들이 그들 가운데 어떻게 잊을 수 있겠습니까? 심지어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이 장에 너희들은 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들을 기억하여서 무교절을 지내고 유월절을 지내라. 너희들이 영원토록 이 규례를 지키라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십팔 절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세 가지 정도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이전에 행하셨던 출애굽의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법으로 구원해 주실 것을 예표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과거보다도 하나님께서 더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셔서 그 기적을 능가한 일을 할 것을 말씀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구원의 역사를 체험했기 때문에 과거에 있어서 더 이상의 그 역사를 기억하지 말라라고 하는 그 뜻이 오늘 십팔 절에 나와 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세 가지 의미 중에 가장 우리에게 들려주고자 하신 말은 무엇이냐면 바로 세 번째 일입니다. 너희가 과거에 했던 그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기적과 이적을 너희들이 알고 있지만 그 과거의 역사를 이제는 그것에 머물러 있지 말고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행할 더 큰 역사를 이룰 것이기에 너희는 과거의 그 역사를 잊어버리고 옛날 일을 기억하지 말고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행할 새 일을 기억하고 그것을 위해 나아가라 라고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맨날 과거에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그 일, 아, 내가 옛날에 우리 조상에게 행하셨던 그 일, 아니면 나에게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행했던 그 일, 아니면 저의 경우 가운데에 미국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그 어마어마한 기적과 같은 그 일들을 너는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다시 한번 그거보다도 더 큰 일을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하기 때문에 너 그저 그 이전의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또 생각하지 말라. 오늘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수많은 성도님들이 과거에 받았던 상처나 아픔들, 어려움들에 머무는 것도 문제지만, 그러나 옛날에 맨날 내가 이루었던 것, 더 나아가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셨던 그 많은 일들을 간증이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나 너희들은 그것에 머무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오직 내가 너희를 위하여 더 큰 일, 더 새로운 일, 더 놀라운 일들을 행하기에 너희들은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기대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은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성도님들 읽어보기를 소망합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바로 새 일을 행하기를 원하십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읽었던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는 이 말씀 가운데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라고 했던 이 예언의 말씀이 어떻게 해서 이루어지느냐라고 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내가 곧 진리요, 내가 곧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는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칠백 년 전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실 것을 예언을 합니다. 그 예언이 정확하게 칠백 년 후에 아기로 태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하면서 내가 바로 그 길이다. 내가 바로 사망에 그리고 광야에 길을 낼 것이다 라고 했던 그 예언이 나를 통하여 이루어졌다라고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사야는요, 그 큰 일을 행하실 그 하나님의 그 증거들을 그의 살아생전에 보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그의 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일들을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언을 하게 하고 그 예언이 칠백 년 전에 이루어질 그 일들을 바라보고 하나님, 이 일들을 행하실 그 하나님을 제가 기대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시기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라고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세례 행하고 그리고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할 것입니다. 라고 했는 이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명절 끝날 곧 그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에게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오늘 그 광야에 내가 물을 사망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할 것이며 했던 이 약속의 말씀이 요한복음 칠 장에 누구든지 목마르게든 나에게로 와라. 내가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리라 라고 하면서 요한복음 칠 장에 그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사야 사십삼 장에 했던 이 예언의 말씀이 칠백 년 전에 그대로 이루어지고 이전에 모세에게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이 아니라 그거보다도 기대할 수 없었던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영광과 그의 능력이 칠백 년 전에 예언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네가 이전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하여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내가 원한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이사야가 하나님의 예언하셨던 그 말씀을 들었던 것과 같이 지금 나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때로는 뭐 잘 되기도 하고 흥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가 원치 아니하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상황을 아우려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지금 이 순간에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무엇인가? 그것을 듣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께서 기억하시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하나님, 내가 이 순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십니까? 나에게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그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 주님의 약속을 받았다고 하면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기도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약속합니다. 너희는 이 성을 떠나지 말고 이 성에 머물면서 내가 너에게 약속한 성령을 기다려라 라고 하면서 오늘 다시 성령이 오실 것을 약속함으로 승천하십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성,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이 오실 거라고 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 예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그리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룰 것이니까 그 자리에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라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이 우리에게 있으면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이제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그 약속이 나에게 주어졌다고 하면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함으로 나가는 이천이십 년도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의 인생과 저의 삶을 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손에 잡히는 거 하나도 없고 제 눈에 보이는 거 하나도 없고 들리는 것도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가끔씩 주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물론 이 성경 육십육 권에 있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긴 하지만 특별히 저의 영 가운데 들려주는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약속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약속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 저에게 주셨지 않습니까? 하나님, 제가 보니까 눈을 들어도 귀를 열어도 그리고 손으로 봐도 만져지는 거 보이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이 약속 한 구절의 말씀이 저에게 있는데, 하나님, 제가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약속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약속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기에 반드시 응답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특별히 하나님께서 레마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은요, 모르겠습니다. 성도님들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희 삶 가운데는 다 이루어지는 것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말씀이 없어서 문제지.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특별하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 있으면 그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더라는 겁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는 이때에 우리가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나에게 레마의 말씀으로 특별하게 저에게 주시는 그 약속의 말씀을 저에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새벽마다, 주일 예배마다, 수요 예배마다, 그리고 집에 있을 때마다 주님 그 약속이 나에게 주셨으니 약속 이루어 주시옵소서. 약속 이루어 주시옵소서. 약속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마다 오늘 주님께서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기도에 전념함으로 약속하신 그 성령이 하늘의 문이 열려서 그 제자들에게 임하였던 것과 같이 우리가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 시작하는 이때에 저 오른쪽에, 여기 왼쪽에 보시면 알겠지만 부흥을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약속이고 우리 울산 남교회를 위하여 주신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응답하실 줄로 믿으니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애 가운데 부흥을 주시고 우리의 가정 가운데 부흥을 주시고 우리의 사업체에 부흥을 주시고 우리의 울산남교회 가운데 부흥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이천이십 년도가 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첫 예배로 이천이십 년도를 시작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에 언제나 임재하실 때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 약속의 말씀이 레마로 다가올 때에 우리가 그 말씀을 기도함을 통해 반드시 응답하여 주신 줄을 확신합니다. 하나님, 이천이십 년도에 그 약속의 말씀 붙들고 기도함으로 시작하기를 소망하오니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그 가정을 그렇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신 약속마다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찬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